근데 그게 또 기자단마다 약간 조금 다른데 보통 고등학생 기자단은 좀 이렇게 큰 단체에서 뽑는 게 많아요. 예를 들어 구청이라든지 시청이라든지 이런 공기업 이런 데서 많이 뽑는데 이제 저는 고3 때 한번 그 책을 만드는 그런, 그러니까 기자인데 나중에 월간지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해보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좀 많이 할애되고 그리고 약간 고3 때는 많이 좀 초조하잖아요. 사실 내가 뭐 그거 안 할 시간에 공부를 하는 건 아니지만 좀 많이 좀, 아, 이거 하느라 공부할 시간 뺏길 뻔했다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이 좀 안 했거든, 못 했거든요. 근데 완전 솔직히 했으면 좋겠어요. 했으면 좋겠고 많이는 하지 말고 하나 정도만 해서 진짜 자기 분위기, 뭐라고 하지? 그런 고3 시절을 좀 분위기 전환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시킬 수 있을 정도로만. 근데 또 거기에 너무 주가 되면 안 되고 어쨌든 그거 아무리 한다고 해도 대학 가는데 도움되는 거 없으니까 대학 가서 이후에는 도움되지만 대학 가는 직접적인 전형에는 입학사정관 준비하는 거 아니면 솔직히 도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그거를 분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